마음속에 특별한 그 사람이 있나요? 혼자만의 설레는 이 마음이 언젠가 전해질 수 있을지 타로로 알아볼게요. 내 마음 전해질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을 마음속으로 깊이 떠올리며 세 장의 카드 중에서 직감으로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풍선, 비둘기, 달 중 어떤 것이 끌리시나요? 그 사람을 떠올리며 선택하세요. 풍선을 선택하셨군요. 태양 카드가 나왔어요. 정말 희망적이에요. 당신의 마음이 밝은 에너지로 전해질 거예요. 용기를 내서 조금씩 다가가 보세요. 좋은 반응이 있을 거예요. 희망적 신호. 용기 내서 다가가 보세요. 비둘기를 선택하셨네요. 절제 카드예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지금은 서두르지 말고 친구 관계부터 차근차근 쌓아가세요. 시간을 두고 자연스럽게 다가가면 마음이 통할 거예요. 천천히 차근차근 친구부터 시작하세요. 달을 선택하셨군요. 은자 카드가 나왔어요. 지금은 기다림의 시간이에요. 섣불리 마음을 드러내지 말고 자신을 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시간으로 보내세요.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기회가 올 거예요. 기다림의 시간. 자기 개발에 집중하세요. 어떤 결과든 기억하세요. 누군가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마음은 그 자체로 아름다워요. 그 순수한 마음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감을 가지세요. 좋아하는 마음 자체가 아름다워요. 짝사랑 타로 어떠셨나요? 모든 분들의 마음이 아름답게 전해지기를 응원해요. 더 많은 솔로 타로는 구독해서 확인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응원합니다.